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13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애플의 AI 혁신과 투자 기회라는 주제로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TQ를 투자하는 이유 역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볼 예정이니까요. 한번 저와 함께 보시죠. 애플의 시리와 챗GPT 통합이라는 내용으로 오늘 내용인데요. 스마트폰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것으로 저는 보이고요. 나아가 기술 주식, 빅테크, 그리고 나스닥 시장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볼 예정이니까요. 보시죠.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을 우선 보시면 다우산업, 나스닥 종합, S&P 500, 미국의 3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좀 숨고르기가 들어간 것 같고요. 다우산업 같은 경우는 43,914.12포인트로 마이너스 0.53% 하락, 나스닥 종합 19,902.84포인트로 마이너스 0.66% 하락, S&P 500 6,051.25포인트로 마이너스 0.54% 하락했습니다. 프랑스 제외하고는요, 니케이, 상해종합 항생, 영국, 독일 모두 상승을 했고요. 프랑스만 마이너스 0.03% 하락을 했네요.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좀 살펴보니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들고 와봤는데, 뉴욕 증시 트럼프 오프닝 벨을 울렸다고 합니다. PPI 상승, 나스닥 숨 고르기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뉴욕 증시 미국의 도매물가 반등에 숨 고르기 들어갔고 트럼프 개장종을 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뉴욕 증시 일제히 하락했고 나스닥 0.66% 하락했다는 그런 내용이 주요 뉴스 헤드라인으로 나와 있었고요. 그리고 S&P 500 맵을 좀 살펴보면 대다수의 종목이 하락을 했죠. 마이크로소프트는 플러스 0.13% 상승, 애플 0.6% 상승, 반면에 아마존 마이너스 0.56% 하락, 테슬라가 오랜만에 마이너스 1.57% 하락을 했고요. 엔비디아도 마이너스 1.41% 하락. 반면에 AMD는 0.35% 상승을 했고 구글 마이너스 1.76% 하락, 메타도 마이너스 0.3% 하락을 했네요. Fear and Greed Index 좀 살펴보면 지금 현재 49로 뉴트럴, 중립 구간에 지금 놓여 있죠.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애플의 AI 혁신, 스마트폰 시장의 판도를 바꾸다 라는 주제인데, 이 주제로 코파일럿 통해서 그림을 그려봤더니 아래와 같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더라고요. 여기 애플이 있죠.
애플에 대해서 월봉 차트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볼까요? 애플은요, 지속적으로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조정을 받고 양봉, 전고점을 양봉으로 돌파했죠. 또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돌파, 또 전고점을 양봉으로 돌파. 지속적으로 애플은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전고점을 음봉이 낀 양봉으로 돌파한다면 가짜 돌파이기 때문에 하락할 확률이 크고요. 이렇게 양봉으로만 돌파한다고 하면 나 지속적으로 상승할 거야 라는 시그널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는 것 같고요. RSI 보면 지금 좀 과열 구간에 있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자하시는데. 애플의 시리와 챗GPT의 통합은요, 단순히 음성비서 기능을 향상시킨 것을 넘어서서 아래와 같은 의미를 지닌다고 저는 봅니다. 한 세 가지 정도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자면, AI 생태가 확장되는 거고, 사용자 경험이 향상되는 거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창출될 것 같습니다. 애플은 챗GPT와 협력을 통해 자체 AI 생태계를 확장할 거고요. 사용자들에게 더욱 편리하고 다양한 AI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다고 보고 있고요. 챗GPT의 강력한 언어 처리 능력을 활용해서 시리는 더욱 정확하고 자연스러운 대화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사용자 질문에 대한 답변 범위도 확대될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AI 기반 서비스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할 것으로 보이고, 애플의 수익성을 더욱 높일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한번 곰곰이 해당 내용을 토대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챗GPT와 시리의 만남, 시너지 효과를 기대한다 라고 적어봤는데, 챗GPT와 시리의 통합은요, 두 기술의 장점을 이제 결합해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리의 지능 향상이 이루어질 것 같고, 챗GPT의 접근성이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챗GPT의 뛰어난 언어 모델링 능력을 통해 시리는 이제 더욱 복잡하고 다양한 질문에 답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용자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시리와의 통합을 통해 챗GPT는 더 많은 사용자들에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고, 사용자 저변을 확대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I 기술의 대중화를 앞당기게 되겠죠, 결국엔.
그럼 저만의 시선으로 바라본 나스닥 100 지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보자면, 저는 기업의 내재 가치를 중시하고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투자자입니다. 저는 기업의 경쟁 우위라든가 성장 가능성, 그리고 견고한 재무구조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나스닥 100 지수에 포함된 기업들은 대부분 강력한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고요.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애플과 오픈 AI 같은 글로벌 기업 기술을 가진 기업들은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시장을 선도하고 있죠. 그럼 왜 나스닥 100 지수 3배 레버리지 ETF에 전 투자하고 있을까요? 나스닥 100 지수에 투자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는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상장지수 펀드, 즉 ETF에 투자하는 겁니다. 특히 3배 레버리지 ETF TQ는요, 나스닥 100 지수의 상승세를 극대화할 수 있고요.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 얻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전 봅니다. 그럼 TQ에 대해서 월봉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 2021년 11월 1일 최고점이었죠. 91.68달러를 딱 찍고 안 좋은 음봉이 이렇게 들어서게 됩니다. 나 이제 하락할 건데 라는 시그널이었죠. 역시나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결국은 이 보면은 120월선을 지지하면서 다시 올라가긴 했는데요. 이땐 진짜 끔찍했죠. 어디까지 내려가려나. 특히 3배 레버리지 위험성을 체험하게 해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전고점을 근데 양봉으로만 지금 돌파를 하면서 올라가게 됐죠. 조정을 받고 다시 전고점을 양봉, 애플처럼요. 또 다시 돌판 자리까지 조정을 받고 10선 찍고 지금 다시 돌판 자리를 양봉으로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안 좋은 음봉이 이렇게 나왔죠. 이 음봉 보고 아 이제 나 하락할 건데 라는 시그널을 보여줬지만 도지가 딱 나오게 됩니다. 이 도지 밑으로 만약에 음봉이 섰다고 하면요, 진짜 다시 이런 엄청난 조정이라고 할까요? 폭락을 경험하게 됐을 겁니다. 하지만 도지 위에서 지금 양봉으로 돌파를 하게 되죠. 이렇게 되면 여기가 매수 타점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을 좀 받고요. 그리고 나서 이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결국은 이 최고점을 보러 갈 텐데요. 이 최고점을 양봉으로 뚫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양봉으로 뚫는다 그러면 진짜 새로운 시세를 주게 될 것 같고요. 이 전고점, 최고점을 음봉을 낀 양봉으로 돌파하면 가짜 돌파거든요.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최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서 꺾인다. 그럼 다시 또 하락을 하고 조정을 좀 받겠죠. 오늘은 좀 숨고르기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1.98% 하락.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될 게 RSI죠. 지금 보면은 좀 과열된 구간에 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좀 더 투자하실 때 조심스럽게 좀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어지네요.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제가 왜 투자할까요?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장기적인 관점으로 좀 보고 있고 위험 관리도 해 나가고 있고 다변화를 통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AI 시장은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산업이죠. TQ를 통해 이런 성장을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 투자하고 있다. 유튜브 수익으로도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레버리지 ETF는 시장이 하락할 때 손실폭이 커지는 위험이 있습니다. 3배로 이렇게 떨어지겠죠. 하지만 충분한 자금을 바탕으로 전 장기적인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런 폭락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도 제 자산은 90% 남겨져 있습니다. 10%만 투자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떨어진다고 해도 90%가 있는데 뭔 걱정입니까? 저에게는 진짜 좋은 기회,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구나, 지금 감사하다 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다시 turnaround 할 때 모아가고 있는 거죠. 또 다시 모아가다가 만약 20%를 다시 넘긴다. 그러면 비중 조절을 하는 거죠. 10%만 딱. 아니면은 제 유튜브 수익이라든가 블로그 수익을 통해서 부가적인 수익을 놀려서 20%를 이렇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10억이 있다. 그러면 20억으로 하면은 기존에 10%가 20%가 이제 10%로 줄어드는 거죠. 왜냐하면 자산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되면 아니면 1억이 있다. 그럼 2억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1억이 있다고 하면 10%면 1,000만 원이지 않겠습니까? 1,000만 원만 투자하고 1,000만 원 들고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되고요. 만약에 이런 구간에 맞춰서 만약에 1억을 들고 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올라갈 때 2천만 원에 투자하게 되겠죠. 이 정도 되면 그러면 다시 비중을 조절하는 겁니다. 1,000만 원으로 1,000만 원을 다시 회복시키거나 아니면 쉽게 말씀드려서 이 9천만 원을 1억 8천만 원이 되겠죠. 아니면 2억으로 올려놓으면 2천만 원은 2억의 10%니까요. 그때는 또 들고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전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만의 투자 방법입니다. 이거는 뭐 이렇게 따라하라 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아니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애플과 챗GPT의 협력은 AI 시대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이는 스마트폰 시장뿐만 아니라 AI 산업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저만의 투자 철학을 바탕으로 나스닥 100 지수는 장기적인 우상향을 그릴 것으로 보이고, 왜냐하면 지금 4차 산업혁명의 초입이고 AI 시대의 초입이기 때문입니다. 어마무시한 성장성이 있는데 지금 주식을 팔 상황일까요? 여러분들 생각에 맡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주식을 팔지 않고 모아가고 있는 거죠. 차근차근. 그리고 이런 3배 레버리지가 이렇게 폭락할 수 있기 때문에 몰빵 투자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몰빵 투자를 여기서 딱 했다. 투자 만약에 이렇게 폭락을 하게 되면 진짜 이건 망한 겁니다. 어떻게 회복 불가능이죠. 하지만 10%만 딱 투자해놓고 90%를 들고 있다. 이렇게 같은 폭락이라고 해도 10%의 자산이 있기 때문에 그걸 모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평단가가 쭉 내려가겠죠. 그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도래하게 됩니다. 즉 여기서 해보자면 탐욕 절대 주식 투자할 때 보시면 안 됩니다. 자기 자신의 어떤 캐파를 확인하시고 나는 여기까지만 투자할 거야. 그리고 만약에 폭락했을 때 난 어떻게 할 것인가, 나의 이런 생각을 꼭 가지시고 투자에 임하셔야 됩니다. 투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죠. 압니다. 저도 신중하게 투자 계획을 세우셔야 되고요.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으실 때만 투자하시고 감당할 수 있는 자금 안에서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간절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항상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을 때 돌다리도 두들겨 보듯 두들겨가며 건너듯이 신중하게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